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운봉농협 1700여 조합원님, 조합장 서영교입니다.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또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여러 가지 주변의 여건이 어렵지만은 우리 조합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또 조합이 내 조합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하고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 운봉농협은 50여 임직원이 똘똘 뭉쳐서 조합원의 소득 증대와 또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내년이 우리 운봉농협의 설립 50주년이 되는 아주 중요한 뜻깊은 시기입니다. 이 시기를 맞이해서 저희가 2년 전에 다시 현대화한 하나로마트와 또 1년 전에 저희들이 다시 또 유류 취급소에서 주유소로 확대 설립한 주유소, 또 내년에 우리가 새롭게 약 한 200평 규모로 농용자재 백화점을 다시 또 신축해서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봉사하고자 합니다. 또한 우리 산지 유통센터에 여러 가지 생산된 농산물을 연간 약 한 500여 억 정도를 우리가 조합원 여러분들의 농산물을 팔아주고 있습니다. 이런저런 것이 다 우리 농민 조합원을 위한 농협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초심 잃지 않고 조합원이 최선을 다할 작정입니다. 특히 우리 조합원님들이 농협을 전이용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실 때 우리 지역의 농협을 역할을 벗어나 전 주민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종합협동조합으로 거듭 태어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조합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또 우리 농협이 적지만 강한 농업으로서 50년을 넘어 다시 한번 일로 전진하는 그런 뜻깊은 기회가 되도록 다 같이 전 조합원님과 합심해서 노력합시다. 조합원님 여러분들 항상 또 건강하시고 코로나19가 잘 마무리될 때 우리 지역이 따뜻하고 또 구름 위에 우뚝 선 운봉, 봉우리 봉자와 같이 해발 500고지에 살기 좋은 곳에서 같이 영위하면서 정말로 타 지역의 모범이 되고 전국에서 제일 가는 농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